지적재산법 2주차 첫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보실 부분은 특허법 중에서 특허 제도의 목적과 특허법의 목적 그리고 보호 대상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특허 제도의 목적을 보시면요. 우리 헌법 22조에서 기술적 창작물인 발명을 일정 기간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특허제도를 헌법 22조에서 저작자 발명가의 권리를 보호한다 라고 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허법 1조에서도 기술적 발명 정신의 보호를 통해 기술 진보와 국가산업 발전을 도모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발명의 공개에 대한 보수 내지 대상으로서 기술에 대한 독점을 허용함으로써 영업상 경쟁상 우위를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으로 보호해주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특허제도가 산업 발전을 저해할 수 있다라는 입장에서 특허제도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이 19세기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특허제도 폐지론은, 반특허 이론은 이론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는 소수설에 속하게 됩니다. 특허제도 폐지론은 특허제도의 장점을 좀 도외시한 이론이다 라고 반론이 제기되고 있고요. 특히 링컨 대통령 같은 경우는 특허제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The patent system added the fuel of interest to the fire of genius 라고 되어 있는데요. 특허제도는 천재의 불꽃에 이익이라는 기름을 붓는 것이다. 붓는 제도이다. 어떤 창의성을 가지고 새로운 것을 발명해내는 그런 천재의 불꽃에 기름을 붓는다라는 것은 이제 더 촉진시켜준다는 얘기죠. 이런 창의성, 발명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특허제도이다라고 하면서 링컨 대통령은 특허제도에 대해서 찬성하였고, 링컨 대통령 자신도 1849년 특허권을 출원하였습니다.
구소련을 비롯한 공산국가에서는 발명자증 제도라는 것을 두었습니다. 발명자에게 독점적인 권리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가 발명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양도받아 이를 국가가 독점적으로 실시하는 권리를 가지고 발명자에게는 보상을 해주는 제도가 발명자증 제도가 되겠습니다. 이는 특허제도의 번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허법의 목적을 보시면요. 특허법 제1조에 나와 있습니다. 특허법은 발명을 보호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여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허법은 새로운 발명을 공개한 자에 대해 특허권을 부여함으로써 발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특허권은 일정 기간 특허권자만이 발명을 실시할 수 있는 권리로서 발명을 특허권 발생 이전 단계에서 보호하지 못한다면 발명 보호의 적정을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발명자가 발명을 완성하게 되면 발명자에게는 발명의 완성 시점부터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됩니다. 특허 출원인은 출원 공개가 있은 후 특허권의 설정 등록 전에 다른 사람이 정당한 권한 없이 특허 출원된 발명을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행하게 되면 발명자에게 일정 조건하에 보상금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출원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절차적 보호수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종제도, 분할출원, 변경출원, 우선권제도 등 발명 보호를 위한 적절한 절차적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시간에 보신 것처럼 특허 출원 시 그 형식을 완화하여 임시명세서 제출을 통해 출원을 보다 빠르게 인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허법의 보호 대상에는요, 보호 대상은 발명이 되겠는데요. 발명이란 것은 특허법 제2조 1호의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발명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물건의 발명과 방법의 발명, 기본 발명과 개량 발명, 결합 발명과 비결합 발명이 있습니다. 발명의 종류의 개념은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특허권의 효력은 특허 발명의 실시 행위에 미치는데 발명의 종류에 따라 어떤 행위를 실시 행위로 하는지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물건의 발명이란 기계, 장치, 화학물질, 미생물, 식품, 유전자, 동식물 등과 같은 유체물의 발명을 말합니다. 물건의 발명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면 특허권자는 그 물건을 생산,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입하거나 그 물건의 양도 또는 대여의 청약을 하는 행위를 독점할 수 있습니다. 방법의 발명은 자동차 엔진, 연비 향상 방법, 영상신호의 전송 방법, 불안정적인 화학물질의 저장 방법, 화학물질을 이용한 살충 방법 등에 관한 발명을 말합니다. 방법의 발명에 관한 특허를 취득하면 특허권자는 그 방법을 사용하는 행위를 독점할 수 있습니다. 물건의 발명이냐 방법의 발명이냐는 발명의 명칭이나 특허 청구 범위의 표현에 따라 결정되는 것은 아니고 발명의 실체에 따라 정해지게 됩니다. 특허법상 물건의 발명과 방법의 발명은 여러 가지 면에서 상이하게 다루어집니다. 특허법은 물건의 발명과 방법의 발명을 구분하여 보호의 행위 태양을 달리 규정하고, 물건을 생산하는 방법의 발명에 대해서는 생산 방법의 사용만이 아니라 그 생산 방법을 사용하여 만든 물건에까지 특허가 보호되도록 확장하고 있습니다. 실용신안법에서의 보호 대상인 고안은 물품의 형상이나 구조, 조합에 관한 고안에 한정되기 때문에 방법의 발명은 실용신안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 기본 발명과 개량 발명을 보시면요. 기본 발명은 당해 기술 분야에서 다른 발명을 이용하지 아니한 개척 발명을 말합니다. 개량 발명은 기본 발명 등 선행 발명의 기술적 한계를 해결하는 발명으로 특허 발명의 대부분이 개량 발명에 속한다고 할 것입니다. 결합 발명과 비결합 발명을 보시면요. 결합 발명은 하나의 기술적 문제 해결을 위해 여러 개의 장치 또는 수단, 방법 등 기술 사상을 결합한 발명을 말합니다. 결합되는 장치나 수단, 방법 등이 공지인 것이냐 아니냐에 상관없이 그 요소의 combination, 결합에 의해 상승적 효과가 발생하고 그것이 새로운 효과를 발휘하면 발명성이 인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승적 효과가 없고 각각의 요소의 작용 효과를 단순히 합치는 데에 불과한 경우에는 결합 발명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발명의 정의를 보시면요. 특허법 제2조 1호는 발명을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으로서 고도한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연법칙을 이용했다는 것에서 자연법칙이란 자연계에서 경험을 통하여 발견되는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인 법칙성을 갖고 있는 원리 원칙을 말합니다. 자연법칙에는 뉴턴의 만유인력 법칙이나 에너지 보존의 법칙 같은 것뿐만 아니라 경험칙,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거나 나무가 물에 뜬다거나 하는 것과 같은 경험법칙도 자연법칙에 포함됩니다.
그러나 피타고라스 정리라든가 수학, 경제학, 논리학상의 학문상의 법칙들, 스포츠 게임 법칙, 규칙 이런 것 등은 자연법칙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연법칙을 이용해서 이루어진 발명이 일정한 확실성을 가지고 동일한 효과를 반복해서 낼 수 있는 반복 가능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반복 가능성이 반드시 100% 재현성이 요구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진주를 양식하는 방법을 발명했다. 진주를 자연에서 채취하는 것이 아니라 양식을 통해 진주를 채취하는 방법을 발명한 것은 최초의 성공률이 1%나 2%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낮은 확률을 할지라도 인과관계가 명백하다면 반복 가능성이 없다 하더라도 발명으로서 자연법칙을 이용한 발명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술적 사상을 보시면요. 기술이란 일정한 목적의 달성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합리적으로 이루어진 구체적 수단이며 실시 가능성 있고 반복 가능성 있을 것을 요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합리적인 수단이어서 기술적 사상에 따라 재생이 가능한 것이고 그것을 반복하여 실시할 수 있는 보편성과 반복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면 안 됩니다. 또한 기술적 효과를 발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술은 통상의 지식을 가진 자는 누구든지 누가 행한다 하더라도 결과가 동일하여야 합니다. 사상이라 함은 추상적 관념으로서 발명품은 형체가 있는 제품이지만 발명은 무형의 관념이 됩니다. 발명의 본질은 기술 자체나 유형의 발명품이 아니라 그 형체에 존재하는 무형의 아이디어가 발명의 본질이 되겠습니다. 발명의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어야 하는데 창작이 되기 위해서는 첫째로 새로운 것이어야 하고 둘째로 만들어낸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만들어낸 것이 자명한 것이 아닐 것을 요합니다.
새로운 것이어야 하기 때문에 종래의 것과는 다른 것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단순한 발견이 아니라 생각을 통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다만 화학물질은 그 다면적 속성으로 인해 이미 알려진 화합물로부터 새로운 용도가 발견되어 용도 발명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DDT와 같이 염료로 알려져 있는 물질이 살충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이 발견된 경우 그것은 단순한 발견이 아니라 그러한 발견을 기초로 새로운 용도의 물질인 살충제를 발명한 것이어서 창작성이 인정됩니다. 그리고 또 창작 말고 고도성이라는 것이 이제 요건이 되는데요. 그 발명의 정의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고도성이라 함은 발명이 되기 위해서는 기술적 사상의 창작 중에서 고도한 것이어야 한다. 고도성이 있어야 한다. 라는 것인데요. 이는 실용신안법상의 발명 보호대상인 고안과 구별하기 위한 개념으로서 인정되는 것이 이제 고도성이 되겠습니다. 고도성이 있으면 이제 발명이 되는 것이고 이것이 없으면 실용신안법의 보호대상인 고안이 되는 것입니다. 발명의 고도성은 기술 수준이 높은 것, 당해 기술 분야에서 통상의 지식을 가진 자가 용이하게 발명할 수 없을 정도의 것을 말합니다. 이는 실용법상의 고안과 구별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개념으로서 발명의 본질적 특징에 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허 요건부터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적재산법 첫 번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